반갑습니다. 태양굴삭기 팀장 오동석입니다. 비가 오기 전에는 굉장히 더웠었는데 비가 오고 난 후 봄날씨다운 날씨가 찾아왔습니다. 하늘은 굉장히 맑고요. 일하기 굉장히 좋은 날씨가 된 것 같습니다. 오늘도 중고굴삭기 이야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비를 보려고 한다면 기본적으로 장비 제원 정도는 알고 보셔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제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작회사는 히다치입니다. 장비 이름은 zx35, 그리고 제작 연식은 2018년식입니다. 그리고 그 특이사항으로는 대중소 버킷이 준비가 되어 있으며 대안에서 만든 코끼리 집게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동시간은 6700시간을 사용했으며 지금 광고를 내는 금액은 2800만원의 광고를 내고 있습니다. 장비는 그 태양굴삭기에 들어와 있고요. 장비는 태양굴삭기에서 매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셔서 시운전을 하시고 장비가 마음에 든다면 가격 절충은 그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미니 굴삭기의 장점 중 하나가 버킷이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보시는 장비는 그 본버켓과 대버켓은 내나 사용하시던 거고요. 그리고 그 쪽버켓은 새 버킷입니다. 버킷을 잊어버려서 새 걸로 이렇게 보충을 해서라도 3종 세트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동시간이 6700시간을 사용을 했는데 가동시간은 적게 사용했다기보다는 조금 많이 사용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1300시간에서 1500시간을 3톤급의 장비는 사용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 장비는 1년에 1600시간 정도를 사용했으니까 가동시간이 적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간단하게 시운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RPM을 약간 올렸습니다. 최저 RPM으로 했을 때 이 아크릴판을 대놨는데 아크릴판과 그 장비가 좀 대이면서 조금 떨림 현상 때문에 시끄러운 것 같아서 RPM을 조금 올렸고요. 3날을 들어서 올려보고 이렇게 보조 펌프 테스트를 할 건데 최저 RPM으로 올릴 때 조금 다소 시끄러울 수도 있지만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그 RPM을 이렇게 조금만 올려도 잡소리는 없어지니까 크게 걱정하거나 아니면 작업할 때 최저 RPM 가지고 작업하는 사람은 없기 때문에 소리는 전혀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최저 RPM으로 낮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떨림 현상이 있습니다. 아크릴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3날을 이렇게 살짝 들어 올리니까 보조 펌프 힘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냥 가뿐가뿐하게 들어 올리고 있고요. 그리고 그 RPM을 조금 더 올려서 엔진에 부하를 한번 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리 굉장히 조용해졌죠.
이렇게 하나의 동작으로 부하를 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두 쪽 레바로 이렇게 부하를 주고 있는데 RPM 변화가 거진 없다시피 할 정도로 엔진 상태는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붐대를 이렇게 올려서 붐 처짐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붐 처짐은 조금 더 없는 것 같습니다. 좌우 스윙은 어떨까? 좌우 스윙 흐름이 있는지 같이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좌측 스윙은 전혀 조금 더 흐르지 않고요. 우측 스윙도 마찬가지 조금 더 흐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스윙이 흐른다면 바로바로 표시가 납니다. 미세하게 이렇게 내려가는 게 보이니까 이렇게 오랫동안 이렇게 받쳐 놓지 않아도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장비를 띄워서 이것저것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혼자서 이렇게 유튜브를 작업하다 보니까 영상이 이렇게 혼자 작업을 하다 보니까 영상이 아주 매끄럽지는 못한데요. 이 부분도 조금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비를 띄워서 주행도 해보고 다른 기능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장비를 띄워서 일단 주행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행은 지금 그 거북이 모드입니다. 스위치가 잘못 들어가 있었네요. 토끼 모드로 지금 되어 있고, 요게 거북이 모드입니다. 토끼 모드, 거북이 모드. 그리고 지금 그 2톤 이상 장비는 가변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 장비도 가변은 되지 않습니다. 장비에서 내려서 하브로라도 같이 만져보고요. 또 다른 이야기도 조금 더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브로라는 3톤급은 이렇게 한쪽에 4개씩 토탈 8개가 있습니다. 하브로라를 확인할 때는 이렇게 만져가면서 하브로라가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 손으로 만져봐야 확인이 굉장히 편하고요. 저쪽 그 반대편에는 만져봤는데 그 4개 다 문제가 없었고 토탈 8개 전체가 아직 상태는 양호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다음 그 엔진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리는 최저 RPM으로 지금 보시고 계시는데요. 조금 더 고 RPM으로 올려서 엔진 소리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RPM.
엔진 소리, 뭐 잡소리 없이 굉장히 깨끗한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뭐 엔진 소리나 이런 건 누구나 이렇게 판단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오셔서 직접 판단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엔진에서 바라보았을 때 오른편에는 이렇게 그 쿨러 두 개가 있습니다. 이거는 냉각수를 식혀주는 쿨러고요. 그리고 이거는 그 작동률을 시켜주는 오일 쿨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유수분 분리기가 있고, 이렇게 배터리도 이렇게 갈기 용이하게 이렇게 배치를 해놨습니다. 혹시나 배터리 교환이나 만약에 그 여기에 물이 찼을 때 빼줄 수 있도록 굉장히 간편하게 빼줄 수 있도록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장비 붐 스윙도 잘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페달을 오른쪽으로 누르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붐 스윙이 되고요. 왼쪽으로 누르면 왼쪽으로 붐 스윙 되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붐 스윙도 깔끔하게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집게 사용은 왼발로 앞쪽으로 이렇게 누르면 뒤로 그 원상복구를 하고요. 앞쪽으로 이렇게 누르면 집게가 집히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집게 사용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바가지 핀 유격이 있는지 같이 한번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핀 유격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으로 보여지고요. 장비를 가지고 온 그대로의 상태인데 아마 그 차주가 나름 장비를 꽤 관리를 잘 해가며 사용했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대부분은 이제 바가지 쪽에서 이제 핀 유격이 굉장히 많이 발생이 되는데, 지금 바가지 쪽에는 핀 유격이 뭐 조금은 있지만 굉장히 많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로 사용해도 무방할 정도로 핀 유격이 굉장히 좋습니다. 차주가 그 장비 관리를 꽤 해가며 사용했는 것으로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시는 장비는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장비 상태는 꽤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가동시간 말고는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하나도 없고요. 외관도 꽤나 관리를 잘했는 것 같습니다. 한 뭐 3년이나 4년 쓰면 찌그러짐이나 이런 게 굉장히 많은 편인데 이 장비는 굉장히 아껴가며 사용했다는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마찬가지 이런 핀 유격은 기본적으로 한 뭐 6000시간이나 사용하면 굉장히 많이 노는데 이 부분도 핀 유격도 꽤나 신경을 써서 작업을 했는 것 같습니다. 장비는 뭐 적게 사용했는 장비도 좋지만 관리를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그 장비 상태는 엄청난 많은 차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소개하는 장비가 장비 관리는 꽤 열심히 잘했다라고 판단이 들고요. 오셔서 직접 판단해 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대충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태양굴삭기 팀장 오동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